지덥 지난 이야기. 진주동굴의 내부 구조를 탐색하는 지덥. 그러던 중 동굴집과 연결된 통로를 발견하게 된다. 그리하여 동굴집과 한패라는 사실을 확인하게 되고 또 다른 입구 또한 발견하게 되는데, This is Sparta. 이것만 성공하면 돼. 가자. 자, 통깨기 한번 성공시켜보자. 날아오르라. 더스카이네?
로드 본 거 같은데.
RUUUU.
아, 나도 보고 싶어.
접속했어?
아니, 아직 그만 멈춰있어.
아, 여기야, 여기 맞아. 일단 찾았고.
뚫려있어?
와, 이런 데가 있어?
와, 대박.
저기 그리핀으로.
아니, 그리고 저기 입구 하나만 너무 사기긴 해, 그치?
와, 여기서 생활하고 있었다고 얘네? 일단 좀만 더 진입해보면 여기 어디에 포탑이 있는데 포탑을 찾아보자. 여기서. 그 내부 보이고, 일단 포탑 2개 있고 제작기 발전기 있고, 아, 보관함도 일단 되게 많아. 아, 그래 오늘 털까?
응.
오늘 털자 그래. 일단 더스카이네는 맞는 것 같긴 하고. 이 세상에 안전한 곳은 없어. 언제 오십니까?
로딩 접속했고 안 죽었네?
아, 그래? 너 데리러 갈게 일단. 그리핀 보이면 말해. 아, 있다.
아, 보인다. 내려와, 내려와. 아, 존나 여기 갈매기랑 페우마 특성은 존나 많아.
뺏었어? 찾았어?
장화 뺏겼어.
일단 알려줄게. 일로 들어가. 여기 보이지? 요게.
음.
너가 운전해. <clears throat>
저는 부셔봤어? 안 해봤어?
<clears throat> C4로 바닥만 부수면 다 끝나, 솔직히 말해서. 근데
그러던가.
아르젠을 대화를 해와야 되지 않냐?
알았지, 왜? 공룡 죽이기?
무게.
일단 확인. 집으로 가자.
트럭 한 대만 몰고 갈까? 아니면 산타페도 갈까? 각 한 마리씩 가자 그냥.
아, 일단 두 마리? 오케이, 가자.
바로고. 좋아. 집 털러 가자. 몬스터볼에 뭐 공룡 좀 있었으면 좋겠다 진짜. 제발. 안킬로라도 있었으면 좋겠다. 여분으로 놔두게.
쟤네도 없을 것 같아. 다 빼놓은 거 보니까. <laughs>
그러니까 몬스터볼에 뭐라도 있었으면 좋겠다 진짜. 아니면 쟤네가 저기가 본진이었으면 그지, 저기에다 막 와이번이나 다 숨겨놨을 수도 있잖아.
그치? 와이번이 한 마리가 있는 게 좀 이상했어.
그니까. 아 설마. 아 설마.
아, 진짜 갑자기 기분 이상해지네.
아 아닐 거야. 기대하지 말자. 우리가 저기를 왜 없었나 저게? 발견을 못했나?
그치, 그때 저 물까지는 안 들어갔으니까 뭐가 적용돼 있을 거라고 몰랐으니까. 네가 발견 잘한 거지, 근데.
아니 근데 쟤네가 우리가 털고 나서 쟤네가 저기다 지은 건지 아니면 털기 전에 있었던 건지 그걸 모르겠어.
왠지 털기 전에 있었을 것 같아.
아 제발 그랬으면 좋겠다.
아닌가?
그랬으면 와이번이 있을 가능성이 있어 진짜.
아, 그 며칠 사이에 공룡이 저렇게 많다고?
들어와서 여기 내려봐. 그래서 일로 오면 여기 루가 있어. 루한테도 아이템도 좀 있긴 있더라고.
훈련 중이네. 빠르게 진행하자. 애들도 들어오기 전에.
오케이.
난 여기서부터 밑으로 들어갈게, 스코어 가지고. 너는 위에서 시야 보던지 해. 일단 들어가 볼게, 그냥. 위에서 시야만 보고 있어.
위에서 보는 중. 아 여기는 또 철로 해놨네. 발전기 있는데 터트려야 되거든?
어.
발전기가 포탑이랑 같이 붙어있는 것 같아. 제일 구석에 있는데 여기 위치를 네가 알 수 있을라나?
거북이 새끼 좀 잡을게. 잡고 같이 본 다음에 들어갈게.
거기 잡는 거 도와줘?
같이 때려?
여기 있구나. 거북이 새끼 일로와. 머리 딱 대 임마. 머가리 위주로. 뚝딱이야. 오케이 잡았어 일단. 확인했어? 아 그래, X종도 다 부숴야 되는구나. X종 로켓 런처 한번 쏴볼까 민서? 네가 나 찝어줄래?
어, 해보자.
X종 한 방 날까? 좋아, 드디어 로켓 런처 한번 쏴보자. 아, 로켓 런처 개시 들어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됐어요.
각 나와?
각 나와요. 갑니다. 조준하시고 발사!
아, 창문에 막히는데?
창문에 막혔다고?
어.
살짝 더 위를 쏴볼게 그러면. 조준하시고 발사! 아 창문에 막힌 관통 안되네.
야, 이거 창문 관통 안 되네. 시야만 되네. 그냥 다 부실게.
오케이
한 10호 6개면 다 부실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안킬로도 있고 X종 되게 많습니다. X종이 지금 하나, 둘, 11개 있어요. X종 지금
일단 이거부터.
개 있어요.
멀리서도 터뜨릴 수 있지.
터뜨릴 수 있지? 뭔 소리야? 근데 설치하고 멀리 가서? 오케이. 야, 보관함 부쉈어 너.
그거는 부숴도 되잖아.
아, 발전기 먼저 부수는 게 낫지 않냐? 어쨌든 X종 부쉈어 너가 많이. 내가 보고 있는 기준에서 오른쪽이야. 오른쪽 제일 안쪽.
여기 터뜨릴 테니까 많은지 봐줘.
오케이. 아, 그쪽 아니야. <laughs> 전혀 엉뚱한 데 터뜨렸어.
여긴가? 기다려봐.
어, 맞아, 맞아, 맞아. 거기 맞아. 터뜨렸어. 좋아. 이제 민석 가운데 그 X종이 있거든? X종 내가 로켓 런처로 부숴볼게, 민석.
야, 아까 보관함 터진 거 어떻게 됐어?
그거 아직 남아있어. X종은 나 물속에 들어왔어, 지금. 끝으로 가서 여기 가면 안 맞겠지, X종. 이 상태에서 로켓 런처 쏴볼게. 여기서 조준하고 X종 간다. 발사! 아, 안되네, 물속에서. 여기 못 올라가나? 아, X종한테 맞았어.
이제 X쪽만 남은 거지?
응.
이제 쏠 수 있어, 저거?
응.
오케이.
근데 앞에 안킬로랑 얘네가 가려. 아, 그냥 너가 10% 부숴. 아래는 일단 탔고 아직 터뜨리지 마요. 붙는 중. 오케이. Go go.
일단 이것부터 부시자.
오케이.
이제 두 개 남았나?
하나, 하나.
가운데 하나, 한쪽 하나 아니야?
아니, 아니, 하나 남았어, 이제. 일단 먹었고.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위일걸? 어, 여기야, 여기. 여기서, 여기, 여기. 바로 여기, 내가 있는데. 오케이. 설치됐네. 오케이. 그렇지. 좋아. 액션 다 부쉈어.
개 시원하다.
오케이. 인벤토리 다 확인. 이거 일단 비료.
공룡들 조심하고.
아, 이거 경사로 빨리 부서졌나?
아!
어떤 새끼야.
39 딜러퍼한테 뒤졌어.
아, 일단 아이템 창고부터 빨리 확인해야 될 것 같은데?
그거 먼저 확인해. 쟤 천천히 죽인 다음 찾아도 되잖아.
일단 발전기 있는 곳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왜?
우와!
나도 보고 싶어.
우와! 민수야!
왜?
네.
373 렉스, 369 렉스, 그리고 352 아르젠.
와,
일단 너 놀 때까지 안 먹을게.
와.
야, 미쳤다. 이거 진짜 지렸다 지렸어.
야, 지더봐, 일단 먹어, 일단 먹어. 난 괜찮으니까 일단 먹어서 아지한테 옮겨놓던지 뭐라도 옮기고 있어. 애들 들어오기 전에 진짜.
오케이, 오케이. 와, 진짜 이거 지렸다 지렸어.